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오늘 저녁 시간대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고요. 늦은 밤에는 발달한 비구름대가 들어오면서 남부와 충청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지방은 자정을 전후로 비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에 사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충청에 십에서 삼십, 서울, 경기와 강원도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예상됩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겠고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비는 낮에 중부지방과 호남 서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늦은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은 남해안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고요. 저기압 중심과 가까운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다음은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가 내린 뒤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낮 기온 서울 이십팔 도, 대전 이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의 비는 오전 중에, 경북 동해안은 오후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한낮에 속초와 강릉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비가 내리다 낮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늦은 밤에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낮 기온 이십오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모든 해상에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한편 북태평양 해상에는 십오 호와 십육 호 태풍이 각각 북상 중인데요. 태풍의 눈이 또렷하게 보일 정도로 매우 강하게 발달한 모습입니다. 특히 십오 호 태풍 고니가 방향을 틀면서 다음 주 초반에는 제주도 남쪽 먼 바다까지 북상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우리나라는 태풍의 간접 영향을 받아 다음 주 월요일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화요일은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에 비가 내리겠고 강원 영동의 비는 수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태풍의 진로가 유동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소중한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